여러분들 건강만큼 중요한 게 없잖아요.
그렇죠.
요즘 또 뭐 특별히 하고 있는 건강 관리 있으면 좀 나눠봐요.
사실 요즘에 그 추운 날씨에 건조해지기 쉬운 호흡기나 이 피부 건강을 위해서 물을 최대한 많이 마시려고 하고요.
중요하죠.
영양제를 좀 꾸준히 꼬박꼬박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저도 면역력을 좀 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규칙적이게 좀 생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이게 근데 쉽지가 좀 않은데 2023년에는 좀 더 규칙적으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역시 뭐 우리 뷰티 패밀리들은 뭐 남다릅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 건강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이 제2의 뇌라고 부르는 장 건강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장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김민정입니다. 여러분, 장은 제2의 뇌라고 합니다. 그럴 정도로 여러 질병, 세균들과 싸우는 힘인 면역체계를 담당하는 곳으로요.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장 건강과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위한 복합 기능성 유산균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짠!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세계적인 프로바이오틱스 기업의 특허 유산균 14종, 그리고 식약처 인증 19종을 함유한 100억 유산균이에요. 자, 이렇게 다양한 균종을 섭취하면 개인마다 다른 장 환경에서 장 정착 및 장 개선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자, 이 유산균은 소장에서 서식하는 락토바실러스균과 대장에서 서식하는 비피더스균을 골고루 배합해서요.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을 억제하고 원활한 배변 활동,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자, 부원료도 꼼꼼히 챙겼어요. 이 유산균을 꾸준히 챙겨 먹으면 유산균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 배양 건조물, 거기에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연까지 일일 권장량 118%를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입니다. 장 건강과 면역 기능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자, 이 유산균은 생존력이 강한 유산균으로요. 냉장 보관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네요. 상온에서 유통기한 끝까지 100억 마리 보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편리하게 실온에 보관하면서 챙겨 드시면 되겠어요. 향료, 착색료, 감미료 넣지 않은 산무 첨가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내과 전문의 남재현 박사님이 성분 개발하시고 국내 생산했으니까 더 믿을 수 있죠. 이 제품은요, 당연히 배변 활동 원활하지 않으신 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임산부들 장 활동 좀 약해지시잖아요. 직장인, 현대인들까지 다 챙겨 먹으시면 좋은 유산균입니다. 자, 이 제품 1일 1캡슐이면 됩니다. 아침 식사 전이나 자기 전 공복에 섭취해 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목 넘김 편안하고요. 그리고 이게 편안한 캡슐 타입이기 때문에 온 가족 함께 섭취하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린이들, 어르신, 알약 먹기 좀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럴 땐 이 캡슐 기재를 제거해서요. 물이나 우유에 섞어 드시면 더욱 편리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나 아직 건강해. 아, 귀찮은데 벌써부터? 여러분, 유산균은 꼭 놓치지 말고 챙겨 먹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 한 캡슐로 간편하게 장 건강 관리해 보세요. 자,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게 하루 한 캡슐로 장 건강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유산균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 장 건강을 위해서 다양한 균종이 들어있는 것도 좋은데 이 면역 기능을 위한 아연까지 들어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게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유산균에는 그 세계적인 프로바이오틱스 기업의 특허 유산균 14종, 그리고 식약처 인증 19종 함유하고 있고요. 또 일일 권장량 118%를 섭취할 수 있는 아연까지 들어있는 제품이라 그 장 건강과 면역 기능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답니다.
네, 정말 다양한 균종이 들어있어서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그 소장에서 서식하는 락토바실러스균, 그리고 대장에서 서식하는 비피더스균 골고루 배합해져 있고요. 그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하고 원활한 배변 활동 물론이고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거죠.
거기에 유산균 먹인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 배양 건조물까지 유산균에 들어가야 하는 부원료도 꼼꼼히 챙긴 제품이라고 하니까 꾸준히 챙겨 먹어주면 장 건강은 완벽하게 책임져 주겠네요.
그리고 유산균은 보통 냉장 보관을 많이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 아이는 편하게 실온 보관이 가능해서 언제든지 어디서나 필요할 때마다 섭취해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게 또 이 제품의 장점인데요. 그 생존력이 강한 유산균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냉장 보관하지 않아도 상온에서 무려 유통기한까지 100억 마리 보장이 가능한 제품이래요.
와.
전 사실 처음 봤거든요. 상온에서 유지할 수 있는 제품은. 그리고 한 가지 더 좀 믿음이 가는 건 그 내과 전문의 남재현 박사님이 성분 개발하신 제품이고요. 그래서 오늘 남재현 박사님의 인터뷰까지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진짜.
네, 저는 내과 전문의 남재현입니다.
먹기도 좋으면서 효과도 좋고 그리고 또 보관도 좋고 이런 제품이 있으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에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우리 100억 유산균은 특허된 이제 14종과 식약처 인증 유산균 19종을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산균의 먹이가 되고 있는 프리바이오틱스라고 이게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유산균 배양 건조물이라 해서 우리가 postbiotics라고 하는데 이게 다 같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이 아연이 또 일일 권장 섭취량 100% 이상 충족하도록 또 포함이 되어 있어서 이 면역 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주는 다목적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균종을 함유하고 있어서 소장에 주로 또 정착해서 있는 락토바실러스균 같은 거, 또 대장에 이제 주로 정착해서 있는 비피더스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꾸준히 먹으면은 면역 기능에도 좋고 배변 활동에도 좋고 장 운동성에도 좋고 불규칙한 식습관이라든가 여러 가지 생활 습관 같은 것들이 안 좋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섭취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건 1일 1캡슐만 섭취해주면 되는 거죠?
네, 간편하죠? 아침 식사 전이나 자기 전 공복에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유산균은요, 또 향료, 착색료, 감미료를 뗀 산무첨가예요. 안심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어린이들이나 왜 어르신들 캡슐 드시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또 아기들은 이 기재 제거해서 물이나 우유에 섞어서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또 목 넘김도 편하고요. 무색무취라서 향에 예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럼 멀티비타민이에요?
맞아요. 유산균하고 함께 챙겨 먹으면 좋은 멀티비타민인데요. 비타민 14종 그리고 미네랄 9종까지 총 23종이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 한 정이면 되니까 뭐 피로 회복은 물론이고 또 활력과 에너지까지 충전시켜준다고 합니다.
네, 유산균으로 장 건강을 꼼꼼하게 챙겨주고 또 이 멀티비타민으로 활력까지 챙겨주면 건강 관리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도 이 유산균과 멀티비타민으로 장 건강은 물론 활력까지 챙겨보세요.